경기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폭발적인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간 확진자 수는 2배가 넘으면서 더블링 현상을 보이고 있고 전파력이 강한 신종 바이러스 확산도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정부는 재유행 피해를 줄이기 위해 이번 주부터 백신 4차 접종 사전 예약을 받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별진료소가 시작하는 9시가 되자 검사를 받으려는 시민들이 한꺼번에 몰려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취재진이 머문 1시간 동안 검사자만 200명이 넘었습니다. 해외 입국자뿐만 아니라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나 유증상자의 검사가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저번 주에 비해 가지고 한 두세 배는 많아진 것 같은데요, 줄이?
경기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7월 2주차인 지난 10일부터 16일까지 도내 확진자 수는 6만 7,681명으로 전주보다 2배 넘게 늘어 더블링 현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말이었던 17일 확진자 수 역시 전주보다 2배 넘게 늘어 8,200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3차 백신 접종 효력이 떨어지는 데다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전파력이 강한 BA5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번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로 경기 지역의 BA5 검출률은 지난달 2주차 1.4%에서 3주차 10%대로 급증했고 이달 1주차에는 35%까지 높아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이번 주부터 50대와 기저질환이 있는 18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4차 접종 사전 예약을 받습니다. 접종은 다음 달 1일부터 이뤄집니다.
지금 저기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예방 차원에서 1, 2, 3차 맞았을 때 이상이 없었으니까 추가로 맞을 생각이에요.
백신 4차 접종 대상이 대폭 확대되고 있지만 현재 경기 지역의 60대 4차 접종률은 34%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재유행 대비 대응 방안을 보완해 고위험 시설을 중심으로 방역 조치를 강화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